오늘은 지국천왕 도전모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해 드리자면, 지천장 먹은 우리 장과로, 그 다음에 지국천왕, 일단은 고천검이랑 지국분을 제가 지금 대여를 했지만 풀베코에다가 우정반상 껴놓고 고천검 빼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천검이 요즘에 고천검을 잘 안 쓰고 고천검 대신에 이제 장과로랑 노부츠나를 쓰니까, 그 다음에 혼간지 원래 쓰던 대로, 그 다음에 노부츠나 후롱린 셋으로 맞춰놨습니다. 이제 원래 치반상도 있었는데 치반상도 빼두고 이렇게 진행할게요. 그 다음에 뇌룡을 이제 발석거 대용으로 똑같이 사용하고, 강주박, 그 다음에 난성 가네샤, 그 다음에 세스노카미, 저항강용으로 세스노카미 넣고, 주몽, 맹획, 이제 세트 효과 최대한 안 받게 하는 초선, 그 다음에 난다대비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네. 많이 했어요. 그거 확인했었어야 돼. 공지가 엄청 많이 해줬어. 이게 맞나 모르겠다, 이게 지금. 아, 내가 미안해. 야, 피 채워. 아, 씨, 빡세다. 지국, 근데 장과로 덕분인지 이게 버텨지긴 하는데? 뒤로 빼, 뒤로 빼.
잠깐만, 설마 지국구 죽었어? 야, 이거 지국구가 죽었는데? 잠깐만, 지국구가 죽었어. 잠깐만. 예. 이러니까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도망쳐. 이러면 홍관지 하나로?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똥꾸빠꾸님 안녕하세요. 얘 체력이 2만, 2만 1000. 한 대 맞으면 끝나네. 저 하나 남았는데 이게 안 깨진다고? 일단 만화 채웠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씨. 아, 초선 죽었어. 이브님 안녕하세요. 아, 씨. 8번까지 해야 돼? 네네, 말씀해주세요. 아, 네네, 가능합니다. 고청검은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 야, 잠깐만. 이 와중에 지국구 죽었는데, 이제 한 팀 남았어. 아, 도움이 하셔야 돼요. 아예, 바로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것만 그냥 나갈까? 지금 바로 쓰셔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아, 이거 빨리 진행할게요.
와, 어떻게든 되고 있어. 어떻게든 되고 있어. 아, 아까보다 잘 잡는다. 일단은 무조건 30초 안에 끝내야 돼. 이럴 거면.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악세스, 그치. 근데 지상을 빨리 녹이려면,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아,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I could be.
일단 다 잡긴 했거, 다 잡았는데 피가 반통 남았어. 아니, 다 잡았거든요, 진짜? 다 잡았는데 통이 반이 남아버렸어. 예, 너 누구 때릴 거니? 딜 넣는 친구. 아, 야야야야, 거기다 딜 넣으면. 그렇지? <laughs> 아니, 이게 맞냐고. 아니, 이럴 거면 뭉쳐. 한 대 모아, 한 대 모아. 반사딜로 죽여야 되니까 한 대 모아, 그냥. 무조건 반사딜 들어가게. 한 대 모아. 마나 다 써서 딜을 못해.
자, 이러면 다 녹였어 벌써. 이제 저기서 지국구가 얼마나 잡아주냐가 관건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이러면 좀 문제가 있어. 잠깐만, 이러면 좀 문제가 있어. 얘 마나가 없어. 3세만 살려 일단. 3세, 3세. 3세 살려. 3세 살려. 이러면 또 여기서 <laughs> 문제가 이거야. 얘가 마나가 없으니까 잡을 수가 없어. 여기서 그냥 똑같이. 잠깐만, 이거? 이거? 아씨! 지국 11만 남기고 사라졌어. 여기서 미실 한번 써줘. 그럼 마나 차잖아. 이대로 비비는 거야. 오! 야, 이거 홍간지 필요 없이 미실 데리고 오면 되겠는데? 미실 한 번만 쓰면 돼. 손 편한 건 미실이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그냥 잡으면 되잖아. 아, 3세 있어야 깬다. 3세 없으면 깨기 힘들다 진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다검다리 할 거면 3세를 먼저 가지 않나 생각은 해요.
뭐 해달라고 하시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야차컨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비비러 가자. 난 명왕갑도 빼놔가지고 명왕갑도 없다라는 가정이라. 야야야야야야.
자, 일단 5단계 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거? 일단은 잡기는 다 잡았거든요. 야차가 다행히 평타 잘 쳐서 페르난도 딜 같이 넣고 정령들 딜 넣고 이러고 있기는 한데, 나머지는 뭐 워낙에 무쓸모라서 중요한 거는 제가 중간중간 미시를 계속 썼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마 미시를 안 쓰면 아까 저기서 못 버텼을 거야. 이미 얘가 죽었을 것 같아. 나도 모르게 미시를 써버려서. 야채로 때리는 게 딜은 잘 들어가긴 해. 벌써 40만 깠거든요, 그래도. 벌써 40만 까가지고 딜 잘 넣고는 있습니다.
도발 한 번만 땡겨주고 또 때리고. 여기서 딜을 넣을 친구가 뭐 지국 가가지고 평타 때리는 거 정도까지 포함할 수 있겠네. 어차피 지국도 안 나오니까 이렇게 평타 이렇게 치고. 깨지긴 하네요. 근데 도발 탱커가 하나라도 있으면 편한 건 사실인 것 같아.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안 돼!
I think of you and all the you don't do.
아, 지국부 컨트롤 깜빡했다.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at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안 돼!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아, 왜 또 어그로 다 풀려있냐? 하선고 소환이 안 됐나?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아니, 시작부터 좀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야야야야, 오, 다행이다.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I just wish I I feel this already know.
야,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안 돼! 아!
Turn that to gains, let my I've got these things that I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뭐야, 이걸 살았어? 아, 제발. 야야야야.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아, 왜 이래, 진짜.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an
야, 시작부터 빡센데.
So fight and
노브로만 잡으라고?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딜이 안 나와.
Do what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아!